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채작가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량은 액티언 맞습니다. 자, 여기는 천안이고요. 천안 동남대리점에서 제가 사무실 가는 길에 이렇게 자주 들립니다. 여러분들한테 다양한 자동차 정보를 제공하는데 유독 KG모빌리티가 요즘 신차 출고가 좀 많아서 정보를 드리려고 이렇게 시작을 해봤습니다. 한 가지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액티언이 2025년도 내년입니다. 2월쯤에 파노라마 선루프랑 하이브리드 차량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정보 미리 말씀을 드리니까 혹시 다음 내연기관 새로운 플랫폼을 바라보신다면은 이 영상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더불어서 여기 천안 동남대리점 아마 주말에 이 영상 보고 가시면요, 지금은 화이트 컬러에 내장재는 브라운인데 내장재가 블랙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S9 등급으로 좋은 게 있으니까 주말에 좀 많이 이용을 하셔서 한번 느껴보시고 앉아보시고 체험해 보시면은 좋은 정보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영상 속의 주인공은요, 바로 이 친구가 아니라 이 친구보다 훨씬 더 저렴하고 2600만원대 시작될 수 있는 그런 차량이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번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꼭 좀 부탁드릴게요. 바로 이 친구의 원조급이죠. 토레스 밴이 되겠습니다. 토레스 밴 1년에 28,500원 화물 비용만 내시면 화물 세금이죠. 여러분들 편안하게 세단 승차감 똑같습니다. 서스펜션 똑같습니다. 적재 중량은 300kg까지 되거든요. 어쨌든 그 차량에 대해서 정보를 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면 좋겠고, 이전 시간에 방송을 한번 했었는데 못 보신 분들이 많아서 요청이 들어와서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해서 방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토레스 밴을 보시도록 하겠는데, 일단 액티언에 대한 추가 정보도 일단 드리면은 가급적이면 여러분 풀옵션 사십시오. 풀옵션 S9 등급 3600만원부터 시작되는데 거기에 필요하다면 사륜 넣어도 되고 사륜 안 넣으셔도 됩니다. 전륜 기반이고요. 겨울에도 뭐 접지력 좋으니까 굳이 사륜 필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대한민국 지형상 요즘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대한민국 날씨가 워낙 들쭉날쭉해서. 참고로 또 헤드업 디스플레이 HUD 없습니다. 그거 좀 참고하셔야 되고요. 액티브 배기 사운드 굉장히 인상 깊고요. 나머지 옵션 훌륭합니다. 반자율 주행도 2.5 레벨이 들어갔고요. 자, 그 정보는 추가적으로 제가 소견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오늘의 주인공 토레스 밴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풀옵션 모델 한번 보시죠. 일단 지금 새로 들어온 차량을 좀 보여드리려고 매장에 한번 들어가려고 합니다. 이렇게 현재 전시가 되어 있고, 방송 나가는 오늘 기준으로 여러분들 지금부터 보는 정보 한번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뉴 토레스 밴 TV7인데 3254만원대 차량이 되겠습니다. 딥 컨트롤 패키지 포함해서 밴인데 완전 풀옵션입니다. 여러분들이 아셨던 밴은 여기가 이제 구형 모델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하지만 얘는 완전 신형으로 새롭게 등장한 모습이 되겠고, 트렁크 또한 전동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동으로 작동이 됩니다. 토레스 밴이고요. 광활하고 넓죠? 자동입니다.
휠도 한번 보시고요. 지금 보신 모델 같은 경우는 다시 말씀드릴게요. 더 뉴 토레스밴 TV7 3254만 원이고요. 반자율주행, 그리고 Intense 패키지, Deep Control 패키지, 12.3인치 인포콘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 친구가 아니고 좀 다른 이전 모델에 대한 어떤 할인을 받아서 구매를 하고 싶다, 이 신형 말고도, 그러면 밖에 지금 한 모델이 있는데 바로 이 친구입니다.
직접 경험해
이 친구 같은 경우는 3236만 원이고요. 토레스 T7 옵션은 Deep Control 패키지입니다.
구매 혜택 또한 매력적인데요. 부담 없이 토레스 EVX를 구매하시는 분들도 60개월 이지 스마트 할부는 물론 시승 후 구매하시면 10만
270만 원 특별 할인이 들어간 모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할인 좀 많이 받고 여러분들 차를 좀 만들고 싶은 차량이 필요하다 그러면 지금 본 영상 보시면서 아래 나가는 연락처 또는 이렇게 잘 안 보이면은 밑에 더보기 한번 보시면 돼요.
꼭 받아가세요. 괜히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래서 선택하셔서 할인 좀 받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세 번째 소개해드릴 모델은 대한민국 넘버원 픽업트럭 렉스턴 스포츠 쿨맨입니다.
이 친구는 할인되는 이유가, 자,
오프로드에 잘 어울리는 역동적인 퍼포먼스, 감각적인 인테리어까지 모두 갖춘 렉스턴 스포츠 쿨맨을 만나보세요.
인터페이스 구성이 이제 이전 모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거 상관없다면 전혀 문제되는 사항이 아니죠.
개성에 맞춰 데크까지 마음대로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는 렉스턴 스포츠 쿨맨.
핸들도 이런 느낌이고 반자율 다 들어가 있고 뭐 옵션적인 범위는 뭐 부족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이 모습 한번 참고하시고, 얘는 방금 보셨던 화물이 아니라 얘는 이제 승용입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모습, 놓치기 아까운 구매 혜택을 가까운 KGM 기간 5월 가정의 달을 맞아 특별한 구매 혜택을 준비했습니다.
수동으로 전개하셔야 되고 없죠? 그래서 이 가격 정보 좀 참고하시라고 제가 두 개 이렇게 교차돼서 비교해서 설명을 한번 드렸고요.
먼저 토레스는 최대 250만원 상당의 커다란 혜택을 5월에도 쭉 이어갑니다.
다시 밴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번에 새롭게 변경된 이 밴의 변경된 사례, 그 중에서도 풀옵션의 이 내용들은 일단 도어를 열고 이렇게 화사한 실내 내장재의 컬러를 보여줍니다. 밴은 종류에 따라서 약간 어두울 수도 있고 과거에 우리가 썼던 뭐 칙칙한 버전 뭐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런 내장재는 이제 절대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종류 중에서도 조금 어두운 면도 있긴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요즘은 이렇게 밝고 화사한 것을 선호하기 때문에 KG모빌리티에서는 어느 순간에 이렇게 굉장히 밝은 톤으로 내장재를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많이 느끼시지 않을까 또 생각이 되고, 내장재의 모든 범위는 굉장히 고급스럽게 이렇게 표현을 해 놓고 있습니다. 금장으로 되어 있는 느낌을 많이 받게 되겠고요. 브라운 컬러도 굉장히 화사한 느낌을 또 받습니다. 이쪽은 카본 느낌의 재질이 적용되어 있고요. 대시보드도 가죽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은 오리지널 가죽이 아니라 가죽을 표현한 느낌으로 마감이 된 재료라고 보시는 게 맞죠. 자, 핸들 보시면 이쪽도 우레탄이에요, 사실은. 근데 최대한 가죽의 느낌의 색감으로 통일을 시켰고요. 제가 조명을 꺼볼게요. 이런 차이점은 있습니다.
차이점을 한번 느껴보시고, 자, 가죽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나파 가죽에 가까운 가죽을 사용을 했고요. 모든 공조기를 둘러싸 있는, 그리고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요 내비게이션 창을 모든 것들이 최신형으로 적용됐기 때문에 소비자분들은 이 친구를 딱 보게 되면 전혀 화물이라는 걸 상상조차 할 수가 없습니다. 뒷면을 보면 이제 화물을 바로 알 수가 있죠. 이런 차이점을 갖고 있습니다. 자, 상부에 화물인지라 썬루프는 없는 모델이 되겠고요. 전 참 마음에 드는 것이 여기는 블랙인데 여기는 화사한 브라운 컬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을 주로 보고 운행을 하니까 굉장히 밝은 느낌을 많이 받게 되고, 위에는 다크하면서도 뭔가 고급스러운 질감을 마치 벤츠 같아요. 그런 느낌을 받기 때문에 뭐 오염과 다양한 이염에 좀 강한 특징을 또 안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 열쇠가 있으니까 ON만 올려볼게요. 브레이크 밟지 않으면 시동이 걸리진 않습니다. 자, 이렇게 시동이 걸렸고요. 그리고 잠깐만 기다려 주세요. 부팅이 됩니다. 자, 그 전에 이제 계기판을 한번 보시면은 시인성이 몹시도 좋습니다. 이 시인성에 대한 범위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최대한 인체 공학적으로 설계돼서 신형으로 나온 차량이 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운전을 하시고 느껴보시면은 적응이 심하게 필요하거나 뭐 그런 학습이 많이 필요한 그런 범위는 아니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리고 얘는 신차고요. 아이고,
전좌석 안전벨트 및 카시트를 착용하세요.
지금 제가 소리 줄여놨습니다. 지금 공조기가 좀 켜 있는 것 같은데 꺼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신차를 받거나 차를 처음 모르시는 분들은 좀 막연한 범위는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근데 얘는 그 자체에 대한 범위를 굉장히 학습을 좀 해놔서 출시된 차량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 범위에서 직관적으로 끄고 켜는 거, 그리고 공조기는 아예 공조기, 그죠? 그리고 인포테인먼트로 가서 라디오, 전화 이런 것들이 직관적으로 많지는 않고 쓰다가 보면은 좀 단조로움이 느껴질 정도로 단순 명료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면에서는 그냥 손쉽게 작동할 수 있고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을 제가 보다 강조를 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 디지털입니다. 옵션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지금 여기 있구나. 끄고 켜고 이렇게 색감 조절에 대한 범위, 여기 설정에 따라서 지금 이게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밝기도 조절되고 감도, 명암 되고 높이도 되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설정 밝기, 더 밝기, 너무 밝죠? 좀 줄일까? 이 정도. 어쨌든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거 한번 이해해 주시고, 제가 요거를 이렇게 지금 자세히 살펴봤다는 것만, 사라졌다. 안 맞으면 운행 중이니까 그런 면은 이제 안전을 생각한 범위니까 좀 사라지긴 하겠죠. 그래서 빛의 반사도 눈부심은 다 적용이 되어 있지만 요 굴절에 따라서 이용할 수 있는 범위도 됩니다. 화각도 괜찮고 밖에 카메라가 또 있습니다. 열쇠는 두 개가 스마트 키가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toggle 버튼식으로 이렇게 변속되는 범위가 있고, 이걸 눌러야 파킹이 되고요. 일부 몇 분들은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toggle 버튼을 작동할 때 꼭 N을 걸쳐서 가서 불편하다고 하는데, 이건 안전상 어쩔 수 없는 거고, 사용해 보신 분들은 만족감이 굉장히 좋으십니다. 그래서 그런 면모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C타입 두 개 있고 시거잭 또한 사용할 수 있는 범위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비상등 위치가 여기 있고 버튼 시동이 여기 있었고, 그리고 핸들 높낮이 조절은 수동입니다. 그 수동 범위는 여러분들 조절해서 내리셔갖고 조절하고 위치 값으로 세팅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paddle shift 또한 존재합니다. Paddle shift는 변속 방식 자체가 좀 예민하고 얘가 잘 들어가기 때문에 마이너스로 해서 추월할 때 좀 쓰시면 되고, 근데 사실 굳이 쓰지 않아도 토크와 마력이 훌륭하니까 저는 괜찮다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가만히 앉아서 보면은, 지금 다시 꺼줄게요. 얘가 절대로 화물이라는 걸 알 수가 없습니다. 뒤에를 봐야, 그리고 트렁크를 열어봐야 화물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범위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쪽을 한번 또 열어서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설명서 큰 게 들어가도 여유가 될 정도로 공간이 또 쾌적한 범위가 됩니다. 이쪽으로 무선 충전도 이루어지고요. 이쪽 walk-in까지 있어요. 화물인데도. 그리고 이쪽으로 열어서 보면은 이건 안전바가 화물인지라 이렇게 제공이 되고요. 자, 여기 실내 공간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많이 쾌적하고 넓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셔서 캠핑 공간으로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승용 공간은 아니니까, 이동 공간은 아니니까 수납하셔서 편하게 쓰시는 공간이지 그런 면모는 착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굉장히 쾌적하고 커다란 공간을 갖고 있다는 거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범위는 하이 글로시가 되겠고요. 여기도 모두 가죽으로 마감이 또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마감이 이게 굉장히 푹신푹신한 재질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동으로 전개되고 350kg까지 적재가 가능한 모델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광활하고 크죠? 잘 나온 것 같아요. 토레스 밴은 지금까지 아주 아주 높은 판매율을 유지하고 있고, 이 친구 때문에 지금 뭐 거의 르노 퀘스트 모델이죠. 많이 힘들고 지금 그런 위기가 좀 겹쳐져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워낙 옵션도 좋고 이렇게 세련되게 잘 나왔으니 고객님들이 눈썰미가 좋으시니까 바로 판단을 하시는 거죠. 기본 구성품들, 그리고 실내에서 LED 조명을 또 쓸 수가 있습니다. 밤에 짐 싣고 뭐 이동할 때 뭔가 찾거나 그럴 때 용이하겠죠. 여기도 안전바가 있고요. 그렇습니다. 다시 닫아볼게요. 세이프티 기능은 기본적으로 채택이 되어 있어서 뭐 손가락을 넣으시면 안 되겠지만 어느 정도는 안전 제어가 또 들어갑니다. 그리고 방금 보셨던 카메라가 이쪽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브레이크 등이고 샤크 안테나 기준으로 해서 센터로 정확하게 떨어집니다. 한국 타이어 장착돼서 이번에 출고가 됐고요. 타이어 사이즈는요, 여기 보이는데 245에 R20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 디자인에서 이 레드 이 친구는 견인고리를 의미를 하는 그런 범위인데 그냥 디자인적인 거죠. 상당히 괜찮게 출고됐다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더 뉴 토레스 밴을 한번 살펴보셨고요. 전국에서 유일하게 딱 한 대 TV7 풀옵션 모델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